짠. 살짝만 구멍 내주고. 오, 백팩이랑 더플백이랑 오, 이거 기념품인가 봐요. 빨대. 이런 것도 왔어요. 빨대. 근데 어디다 쓰죠, 이걸? <laughs> 어디다 쓰지? 이런 것도 왔고, 스티커인가? 오, 스티커네요? 스티커. 그냥 기본 티 이렇게 왔어요. 이거 먼저 제일 제가 기대했던 이렇게? 오! 실물이 더 예뻐요. 제가 이거 오렌지색 살까 검은색 살까 했는데 오렌지는 뭔가 매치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이거를 샀는데 오, 오렌지도 사야겠는데요? 너무 예쁜데? 안에는 바로 이렇게 지퍼로 연결이 되어 있고 안에를 보면 여기 안에 또 지퍼가 있네요. 그래서 여행 갈 때도 되게 좋겠다. 이렇게 깊어요. 손가락 하나 다 들어가요. 하나 이렇게 다 들어가고 이거 말고는 그냥 딱 이렇게 빈 가방입니다. 그래도 이거 하나 있는 게 저한테는 진짜 중요해서 여권이랑 되게 절대 훔쳐가면 안 되는 그런 거 넣을 때 좋으니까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다음에 이렇게 닫고, 어머! 여기도 있네? 여기도 이렇게 있어요. 약간 이런 거는 바로바로 빼야 할 것 같은 거? 약간 예를 들면 틴트나 에어팟? 모르겠어요. 아무튼 어머! 닫으면 되고 여기 옆에도 있네요? 여기에 에어팟을 넣어야겠네. 이렇게 빡 열면은 여기 옆에 손가락이 한, 오, 이것도 꽤 깊어요. 이 정도? 이 정도? 손가락이 거의 들어간대요. 이 정도? 여기 딱 에어팟 넣으면 되겠다. 여기 에어팟 넣고 틴트 넣고 하면 될 것 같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근데 막 사진 보니까 야광도 되던데? 이렇게 해야 되나? 아닌데? 그 다음으로는 정말 이것도 기대한 백팩.
저는 크다고 후기를 많이 봐서 엄청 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딱 적당한 사이즈의 백팩이에요. 부담스럽지 않은? 오, 이것도 예쁘네요. 여기 딱 물 넣고, 미국은 생수 들고 다니는 게 필수여서 여기 딱 물 넣고 여기 옆에도 이렇게 있어요. 수납 공간이 두 개예요. 여기 앞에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오, 그리고 여기 안에도 하나 더 있고 여기 하나, 이거는 뭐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있고 여기 앞에도 수납 공간이 아, 내리는 거구나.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오, 수납 공간 대박인데요? 여기 하나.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어떡하지? 이것도 빨강을 사야 하나? 그리고 여기에 아, 이게 있었구나. 저는 이게 필수거든요. 자꾸 막 흘려내려가지고 이게 필수예요. 이것도 아주 마음에 들어요. 등산 갈 때도 좋겠네요. 가방이 꽤 그렇게 막 무겁지 않아요. 그래서 등산용 가방으로도 짱입니다. 제가 이걸 산 이유가 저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가방인데 며칠 전에 비가 왔는데 이게 메쉬 소재여가지고 여기 비가 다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게 지갑에 다 물이 묻어가지고 그래서 하나를 장만해야겠다 생각을 해서 이거를 사게 되었어요. 여기에도 슈프림 이렇게 있어요. 제가 백팩을 매볼게요. 원래는 이 가방을 메고 다녔거든요. 이 정도? 이런 걸 메고 다녔는데 야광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야광인가요? 이거를 이렇게 매주면 여기를 열어야 돼요. 매주면 됩니다. 오, 가벼워요. 이거 딱 이렇게 해주고, 어머! 너무 좀 내려야겠네요. 아무튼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드는 가방입니다. 내려서 맸을 때 보이나요? 보이나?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게 약간 빛 받으면은 야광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이거 더플백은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을 때도 되게 잘 어울려요. 이렇게 짧게 좀 해서 입으면이 아니라 이렇게 매주면은 이거 진짜 예뻐요. 와, 이거 진짜 추천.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 저는 백팩도 예쁜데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생각보다. 원래도 되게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더 예뻐요. 너무 예뻐요. 아주 추천합니다, 이거. 그리고 이거는 깔별로 들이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것도 한 시즌에 이런 더플백이 지금 하나밖에 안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여름까지는 가방이 나오지 않을 것 같아서 여기도 이렇게 뒤로도 매도 이런 느낌? 약간 이런 느낌? 진짜 오렌지도 사야겠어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약간 진짜 대학생 룩, 이렇게 캐주얼 대학생 룩 이렇게 입고 백팩을 입었는데 옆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고 옆으로 매도 이런 느낌. 막 급할 때 하나만 메고 이렇게 가잖아요. 저는 주차하고 급하면 막 이렇게 하나만 메고 가거든요. <laughs> 그럴 때도 살짝 멋스러운 이라며 갖가지 이유를 대볼게요. 그런데도 진짜 예뻐요. 너무 예뻐. 그리고 약간 이제 우산 쓰면은 앞으로 매잖아요. 저만 그래요? 이렇게 앞으로 매도 굉장히 예쁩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진짜 예쁘다. 이렇게 힙하게도 입어봤거든요. 살짝 힙쟁이들을 위한 슈프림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힙하게도 한번 입어봤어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아무튼 어느 룩에나 다 잘 어울리는 백입니다. 강추. 그리고 힙하신 분들을 위해서 또 힙하게 입고 백팩을 영상을 찍어볼게요. 먼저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고 하나 걸치면 이런 느낌? 뒷면은 어떻게 보여드릴까요? 약간 이런 느낌? 이것도 진짜 예쁘죠? 뒷면을 이렇게 해도 이런 느낌. 이렇게. 그리고 제가 아까 여기 하나, 여기 뒤에 하나 있다 했잖아요. 근데 여기 안에 또 있어요. 지퍼가. 진짜 수납 왕인데요? 여기 안에 또 있고 이렇게 안에 지퍼가 이렇게 또 있습니다. 대박.